무슨 일이 생기면 다 던지고 달러를 사는 경향이 있죠. 이렇든 저렇든지 간에 미국 경제가 안 좋아지더라도 그래도 달러. 그러니까 좋아지더라도 달러.
어.
환전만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산을 달러로 관리를 하시면 달러 표시 자산들, 미국의 자산들은 계속 지금 가치가 올라가고 있다.
음. 올라가고 있다.
올해는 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것이죠. 높은 금리를 계속 유지를 하다 보면 사고가 터지죠. 변동폭이 굉장히 클 거다.
아.
그러니까 이미 지금 천삼백사십 원까지 갔잖아요.
네.
근데 올해 만약에 천이백사십 원까지 연말에 내려간다 그러면 환율 변동폭만 일 년에 백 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돈워리 김하나입니다. 자, 여행 갈 때 말고는 달러를 환전해본 경험도 없는 당신. 그리고 이제 미국 주식은 사고 싶은데 달러로 사야 되는지도 모르는 당신. 달러가 올라야 좋은지 떨어져야 좋은지도 모르는 당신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당신이 달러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는 우리 대신 자산운용의 황호봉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이제 사람들이 해외 주식이나 해외 시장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잖아요.
네.
지금 뭐 많이 뭐 떨어졌다는 얘기도 있고 또 다시 오른다는 얘기도 있고 연초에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어떻게 이 투자할 때 해외 특히 해외 주식 투자할 때 이 달러의 중요성은 어떤 연관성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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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폐들 중에서 가장 가치가 덜 떨어지거나 유지가 되는 자산이라고 저는 그게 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달러.
네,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는 미국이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고 있어서 달러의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진 측면이 있지만 장기간으로 놓고 봤을 때에는 그나마 가장 덜 떨어진 화폐가 달러입니다.
어. 네.
근데 이제 그 왜 이제 그런지를 곰곰이 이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
달러는 기본적으로 안전자산이다.
음.
그래서 어 아주 가치가 아주 유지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태생을 가지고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 무슨 일이 생기면 다 던지고 달러를 사는 경향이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는 않지만 외국에서는 달러 보유를 먼저 무조건 목적으로 하는 케이스가 좀 많이 있습니다.
현금 보유 차원에서.
네, 맞습니다.
어, 어.
그래서 달러 스마일 이론이라는 이야기도 사실은 이제 거기서 나오는 거고, 이렇든 저렇든지 간에 미국 경제가 안 좋아지더라도 그래도 달러.
어.
그러니까 좋아지더라도 달러.
어.
그래서 이제 커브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이유가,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스마일 이론이라고 얘기를 하는, 해서 그래서 이제 달러 가치가 유지가 된다라는 하나의 논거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달러는 미국의 통화잖아요.
어. 아, 그래서 스마일 이론. 음. 네네.
근데 미국이 아주 튼튼하면 그 달러도 당연히 튼튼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오.
왜냐하면 화폐는 그 나라의 펀더멘탈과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죠. 그러니까 경제적인 체력, 여러 가지 기타 다른 체력이랑 화폐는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보는데, 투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달러의 중요성은 조금 장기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환전을 해서 달러를 보유하겠다라는 그 생각과 나의 자산의 일부를 달러로 바꿔서 가지고 있겠다라는 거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음,
예를 들자면 어, 나는 반도체에 투자하고 싶어 라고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투자를 하시잖아요.
네. 하이닉스. 네.
어, 물론 이제 그것도 좋은데 그 절반 정도는 또는 절반 이상을 엔비디아나 뭐 에이엠디나 아니면 브로드컴 같은 회사에 투자를 하시는 것도 더 좋은 방법이다.
오, 오.
왜냐하면 이게 또 분산이 되는 측면도 있고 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보다도 더 크고 아니면 어쩌면은 더, 예, 더 세계적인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분산 투자를 하시면서 좀 넓은 안목을 가지셔라 라는 이제 그런 차원으로 말씀을 좀 드렸던 거예요.
세계적인 기업.
그래서 예, 이제 투자라는 거는 그런 거고, 이제 만약에 그냥 일반적인 환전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이제 내가 쓰기 위함이죠.
어, 그렇죠. 소비.
그거를, 네, 그거는 이제 소비를 위함이고, 달러를 가지고 미국에 가지고 나갈 때도 금액이 제한돼 있잖아요.
네.
가지고 들어가는 금액도 제한돼 있고, 너무 많이 이제 금액을 가지고 나가면 사실 이제 공항에서 잡히고, 그러니까 사실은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가 국내에서 쓸 일이 있다라기보다는 해외에서 쓸 수 있는 용도로 보유를 하는 건데, 그거는 그렇게 큰 의미를 저는 그렇게 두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단순히 달러를 사다가 우리 집에 쟁겨놓는 거, 이게, 이거는 뭐 투자의 의미로 보거나 소비의 의미로 보거나 큰 의미는 없고, 나의 자산을 좀 분산하는 차원에서 달러 자산을 좀 보유해라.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본부장님 말씀하신 대로 달러가 안전자산이라는 게 이제 이해가 됐어요.
네.
내가 달러 자산을 사고 싶을 때는 또 좀 떨어져야 좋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언제 사면 좋아요, 이거?
요거는 좀 기준을 잡아 보셔야 돼요. 이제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릴 건데, 하나는 달러라는 게 우리가 원 달러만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 반대로 따지면은 얼마 전에 오티티 업체 한 군데에서 수리남이라는 드라마를 하나 했잖아요.
오, 네네.
수리남도 수리남 달러라는 게 있어요. 수리남 달러 대비 미국 달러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것도 화폐의 가치를 측정하는 요소가 될 거 아니에요.
네.
유로 달러 이렇게 말고 수리남 달러, 어, 베트남 동이랑 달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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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하는구나.
그럼 이걸 다 생각을 하면 도대체, 예, 달러라는 애는 가치를 도대체 어떻게 측정하는 거냐.
어. 네. 기준이 없네.
기준이 없죠. 근데 이 기준이 있습니다.
네. 어, 기준이 있어요?
네, 이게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만들어졌어요.
어,
이제 칠십일 년도에 달러가 금이다 라고 이제 닉슨 대통령이 선언을 딱 하고 나서 자, 달러를 쓰세요 라고 했더니 아무도 안 쓰잖아요.
아무도 안 쓰죠.
아무도 안 쓰고 이제 지지부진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한 거죠. 그러면 달러라는 친구를 우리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표준화를 해야겠다라고 그래서 미국의 연준에서 디엑스와이라는 인덱스를 만듭니다.
음.
우리 뭐 코스피 같은 그런 인덱스죠.
음.
그 주가가, 한국 주가가 올랐어.
네네.
그럼 뭐가 오른 거야? 삼성전자가 오른 거야? 뭐 하이닉스가 오른 거야?
어.
이거를 다 이렇게 합쳐놓은 뭔가가 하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아, 뭔가 지수를 만든 거구나.
그러니까 네, 뭘 하나 만든 거예요.
아, 어, 디엑스와이라는.
그 디엑스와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거는 그 당시에 미국과 거래가 아주 많았던 여섯 개의 국가들의 통화를 그 비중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그 애들이 사실은 여섯 개가 아니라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저쪽 유럽에 있는 친구들이 어느 날 갑자기 딱 하나가 됐잖아요.
어. 네.
유로화.
이, 이유, 이유.
예, 유로화.
예. 예.
유로화가 딱 되면서 갑자기 유로화가 육십 퍼센트 비중이 된 거예요.
아, 너무 많아졌구나.
네. 근데 칠십삼 년도에 미국이 거래하던 국가들과 지금 미국이 거래하는 국가들은 완전 다르죠.
오, 아시아 쪽도 많아질 것 같은데.
그렇죠. 아시아 쪽도 많아지죠.
네, 네.
근데 이 디엑스와이 안에는 중국이 없습니다. 유로랑 엔화, 파운드, 그 다음에 어, 스위스 프랑, 그 다음에 스웨덴 크로나 이렇게 있어요.
왜 중국은 왜 없어요?
캐나다 달러까지. 그 당시에는 칠십 년대 중국은 그냥 황무지잖아요.
네.
누가 중국을 봐요? 아무도 안 보죠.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어느 시점에서 조금 바꿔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바꿔주는 rebalancing을 안 했어요.
음. 아, 그냥 옛날에 하던 대로 그냥 갔구나.
그냥 그대로 가고 있어요.
어.
그대로 가고 있으니까 지금도 사실은 상대적으로 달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미치는 통화는 유로화예요.
어, 유로의 비중이 가장 크니까.
네, 유로화의 비중이 가장 크니까.
어.
이제 달러를 기준으로 일단 잡으면 디엑스와이라는 인덱스를 기준을 잡고 보셔야 되는데, 요 디엑스와이라는 거는 네이버에 조회하셔도 나오고 구글에 조회하셔도 나와요. 그래서 이 디엑스와이가 지금 이제 백이, 백삼 포인트 이 정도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작년에 이제 달러가 엄청 많이 강해졌을 때, 재작년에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때 강해졌을 때는 뭐 백오 포인트 이상을 상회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디엑스와이가 엄청 약, 달러가 약했을 때 금리를 한참 내려서 제로 금리로 막 이렇게 갔을 때는 뭐 팔십 몇 포인트까지도 떨어지기도 하고 막 이랬었어요.
오. 아.
지금은 이제 백 포인트 조금 넘게 움직이고 있어서, 그러면 아, 이 친구가 약간 지금 강세이구나 라고 이제 느낄 수 있는 거죠.
오.
그러면 우리 원화는 원래 얼마였죠?
아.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 사이였죠.
천백 원에 천이백 원.
예, 천이백 원 사이죠.
네.
근데 지금 오늘 녹화 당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한 천삼백사십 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천삼백 원. 네.
아까 달러가 한 구십오 이 정도, 백 사이 이 정도였었는데 지금 한 백이, 백삼 됐단 말이에요.
네.
강해졌잖아요.
네.
그럼 원화는 약해지죠.
약해져요. 네.
그러니까 천백 원, 천이백 원에서 천삼백 원대로 이렇게 올라선 거죠. 근데 원화 기준으로 보는 방법도 있어요. 원화가 강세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나라가 잘 살아야 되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수출 국가잖아요.
네.
그래서 수출이 좋아질 때 원화가 강세로 갑니다.
아, 수출이 좋아질 때.
그래서 네, 그래서 신문에서 보실 때 지금 삼성전자가 뭐 적자를 내니 많이 하다가 이제 조금 흑자를 내서 이제 올해는 살아날 거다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음. 네. 네.
그게 이제 반도체랑 관련이 있고 반도체 수출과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어.
삼성전자가 다시 옛날처럼 영업이익 십 조 찍는다, 한 분기당 십 조 찍는다 라고 되면은 그러면 원화가 강세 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은 이제 디엑스와이 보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수출량에 따라서도 좀 원화 체크를 해볼 필요도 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하자면.
네, 네.
어, 그러면 올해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전망.
이천이십사 년 전망은 사실은 원래대로만 따지면 올해는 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곳이죠. 그러니까 몇 번을 내리느냐 언제 내리느냐의 문제는 있어도 다 내리게는 사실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이 지금 현재 금리를 높게 올려가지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굉장히 고통스럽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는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정도에 수렴할 때쯤에 금리를 내린다라고 얘기를 해요.
내리겠다. 네. 네.
근데 지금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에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끝에쯤 되면은 이 퍼센트 정도에 거의 내려가는 수준이 될 것 같다라는 게 지금 현재 추세예요.
아.
그러다 보면 연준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에는 그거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금리를 계속 유지를 하다 보면 사고가 터지죠.
오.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그 비싼 이자나 뭔가를 다 기업들이 내가면서 이제 버티고 버텼는데 인플레이션도 떨어졌는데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 이제 한두 개씩 망하기 시작하겠죠.
감당하기 힘드니까.
그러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음.
그래서 연준이 그걸 알기 때문에 금리를 올해 낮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금리를 낮추는 상황에서는 달러가 약해지죠.
음. 아니, 그럼 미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고 하셨는데 그게 내려가는 거하고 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거하고는 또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쉬울 것 같은데요. 미국이 금리를 많이 올리면 미국의 채권, 채권에 금리 이자를 주잖아요.
네.
사람들이 그러면 미국 채권에 투자를 더 많이 하려고 하겠죠.
많이 하게. 많이 하고 싶죠.
네, 많이 하고 싶은 거잖아요. 왜냐면 미국은 안 망하는 나라인데 금리도 더 줘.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 왜 채권 투자를 해요? 아무도 안 하죠.
어, 어, 어,
다 미국 거 하죠. 그러면 달러를 막 바꾸려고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달러 가치가 막 올라가겠죠. 너도 나도 막 달러를 살려고 하니까. 왜냐면 미국 채권 살려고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아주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만약에 금리를 낮춰요.
아.
그러면은 채권 금리도 떨어질 거잖아요.
오. 네.
그러면 아이, 그거 안 해.
안 사지.
딴 거 하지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달러를 조금 이제 덜 사게 되고 오히려 좀 팔게 되고, 그러면 달러의 가치가 내려지겠죠.
아. 아. 떨어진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금리가 떨어지면은 이제 채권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지니까 달러가 좀 떨어진다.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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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반적으로 미국 자산에 대한 수요가 조금 낮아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다른 나라와의 통화의 상관관계가 그 이제 환율이 조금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올해 같은 케이스를 놓고 봤을 때는 미국이 이제 금리를 내리기 때문에 미국은 약달러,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강원, 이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원화가 지금 현재 천삼백사십 원이라고 한다 그러면 올해는 천이백 원대까지 좀 많이 내려갈 수 있겠다.
음, 오, 어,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은 우리나라의 원화가 달러화만 사실은 연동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원화는 엔화와도 영향을 되게 많이 받고요.
아,
위안화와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근데 최근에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의 트렌드를 보면은 중국의 위안화가 약세로 갈 경우에는 원화도 같이 약세를 가고요.
오,
위안화가 강세를 갈 경우에 원화도 같이 강세를 가는 영향을 받았어요.
약간 따라, 따라가네요.
약간 따라갈 수 있어요. 그걸 우리는 이제 동조화라고 부르는데 그 동조화 경향이 사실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요즘 안 좋잖아요.
음, 안 좋아요.
안 좋으니까 원화도 예, 안 좋을 수 있는 거예요.
안 좋구나.
아까 이게 뭐랑 연결이 될까요?
아,
수출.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수출의 삼십 퍼센트는 어디?
아, 중국.
중국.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많이 못 사면 수출이 약해지고 원화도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는 올해의 환율 전망은 천이백 원대 중반까지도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환경이긴 하지만 변동폭이 굉장히 클 거다. 그러니까 이미 지금 천삼백사십 원까지 갔잖아요.
아, 네.
근데 올해 만약에 천이백사십 원까지 연말에 내려간다 그러면 환율 변동폭만 일 년에 백 원이에요. 이거 굉장히 큰 거거든요.
오, 아, 백 원이 큰 건가요?
크죠. 예. 그러니까 무슨 일이 크게 벌어지진 않는데 이게 백 원씩 이렇게 확 하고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이 수출 기업들은 이 비상입니다.
어, 네. 오,
이렇게 되면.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만약에 환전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올해 환전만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충분히 줄 거예요. 왜냐, 한 번쯤은 쫙 내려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오,
이제 그럴 때에 조금 지혜롭게 환전을 좀 해주시는 거는 좋은데, 달러로 환전을 해서 우리가 미국 주식을 산다, 아니면 미국 부동산을 산다, 아니면 미국에 있는 다른 자산을 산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지금서부터 해야 되는 일들인 거예요.
오,
환전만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산을 달러로 관리를 하시면 달러 표시 자산들, 미국의 자산들은 계속 지금 가치가 올라가고 있다.
음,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거기에 달러 표시 자산에 투자하셔라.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